신상진 성남시장이 지난 3일 상상의 나래를 펼쳐봐 성남에서를 주제로 개최된 28회 성남 어린이날 큰잔치에 참석했습니다. 이날 행사는 모범 어린이 표창과 성남시립소년소녀합창단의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으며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과 어린이들이 참석했습니다.
우리 성남에서 어린이날 큰 잔치를 준비한 게 28년째입니다. 앞으로 이게 30년, 40년, 50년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 성남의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한번 생각하고 키워나가는 그런 좋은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행사에 앞서 신 시장은 집무실에서 어린이 등 20여 명과 특별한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신 시장은 오늘은 우리 어린이들이 소중한 꿈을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하고 축하하는 뜻깊은 날이라며 성남시가 모든 어린이들의 권리가 존중받는 진정한 아동 친화 도시로 발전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팍스경제TV였습니다.